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이 벌써 1월 17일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한 주가 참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해, 올 2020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보름 이상이 지났습니다. 시간 참 빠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연초에 생각하셨던 일들, 계획하셨던 일들 잘 진행이 되고 있으신가요? 어떤 분들은 금연, 금주, 그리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세운 목표, 계획 잘 진행되고 있으리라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계획하는 부분, 많은 일들이 내 스스로와의 싸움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금연을 해야지, 금주를 해야지, 그리고 어떤 운동을 해서 그다음 수영을 해야지, 여러 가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내 의지력으로 그걸 갖다 이겨나갈 것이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의지력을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지력도 소모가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 스스로와 싸움, 내 스스로를 이기고자 한다 그러면 환경을 바꿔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담배 얘기만 계속하는데 담배를 태우고 싶다 그러면 담배를 태우지 않는 사람들과 만남을 가지면 됩니다. 그리고 담배를 어디서 태우냐? 술을 마신다 그러면 술자리를 피하면 됩니다. 여러분, 환경이 여러분 삶에 있어서 많은 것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이 우리는 의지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착각 속에 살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의 의지력은 약합니다. 그리고 그 약한 의지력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의지력이 약해서 나는 다이어트를 실패했어, 중간에 포기했어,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제일 중요한 거는 환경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무엇을 하고 싶다, 올해 들어서 무엇인가를 이루고 싶다 그러면 그 환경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 환경은 여러분들이 어떤 저항을 통해서 환경을 만들 수는 있지만은 하기 싫습니다. 몸 자체는, 내 뇌 자체는 편한 곳, 그리고 즐거운 곳을 찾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저항력을 이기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환경을 만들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들이나 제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걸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지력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해집니다. 어떤 새로운 환경, 만들어주지 않으면 힘들다라는 부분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올 연초 계획한 모든 일들, 그 일들이 잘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루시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의지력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의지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닌 여러분의 의지를 점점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